근데 피글렛이 오늘 옷을 예쁘게 입었네. 여기 있네.
꼭 운전해줘.
아이고. 피글렛이 운전하던 거 타면 항상 시트가 나랑 안 맞아. 난 2번, 1번 피글렛. 3번은 뭐야?
아무것도 없어.
3번 누구야? 3번 누구냐고.
아무것도 없어?
딴 남자 아니야 혹시?
단말기입니다.
아!
등록 후 사용하십시오.
어! 예전에 삼청동 칼국수 몇 시까지인지 봐봐.
9시 반.
9시 반?
미쉐린 가이드로 가야겠어.
왜?
어?
왜? 미슐랭 가이드 뽑힌 데가 있어?
미쉐린 가이드.
아, 미슐랭 가이드.
미쉐린.
그게 미슐랭이야.
아, 미쉐린에서 한 미슐랭이야?
아니, 미쉐린이 프랑스어로 미슐랭이야.
아, 미쉐린 그 타이어 회사 아니야?
그러니까 미쉐린이 프랑스 회사야.
근데?
걔네들이 그 맛집 가이드를 걔네 타이어 회사가 한 건데 왜 했냐면 사람들이 맛집을 찾아다니면 자동차를 타고 떠나잖아.
어,
그럼 자동차 타이어가 닳지.
어, 어.
그 타이어를 바꾸잖아. 그래서 그걸 한 거야. 맛집 그걸 한 거야.
아, 진짜?
그 취지가 그거야. 되게 웃기지.
응.
응.
그럼 막 그렇게 검증된 거 맞아?
응. 전 세계 최고 최고 권위의 맛집 가이드야. 미슐랭 가이드가.
아,
그 우리 영화 셰프 봐도 미슐랭 가이드 받으려고 별의별 짓 다 하잖아.
맞아.
후춧가루 뿌리고 막 하잖아.
황생각 칼국수래.
우리는 황생각 칼국수 가야겠네.
응.
야, 미슐랭 가이드 이렇게 중요하구나.
어, 미슐랭은 따로 외식업계에서 하는 그런 건 줄 알고, 미쉐린은 그냥 미쉐린에서 정한 추천 맛집 뭐 이 정도인 줄 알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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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어? 어. 그래. 아니, 오빠가 미쉐린 타이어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거든. 아니 진짜 GT3 미쉐린 컵2 쓰면서 완전 홀딱 반한 거야.
세상에서 제일 좋아?
아니 타이어들 중에서.
확실하게?
또 무슨 또 딴지를 걸려고 그런 얘기를 하냐. 아주 그냥 맨날 딴지 걸려고 아주 오빠한테.
남자분들은 참 말을 실수를 많이 하죠?
<laughs> 저 앞에 벤틀리가 있는데 쟤는 보조 제동등에 이렇게 쭉 일자로 들어오잖아.
응?
보조 제동등에 일자로 쭉 들어오거든 이렇게.
어.
저 벤틀리는. 근데 가운데 요거 점 하나 나간 거 같잖아, 여기 있는 거.
어.
근데 자세히 가보면 저거 썬팅 스티커다.
음.
그래서 썬팅 스티커를 벤틀리 저기다 붙이면 안 돼. 여기다 붙이든지 안 붙이든지 해야 돼. 피글렛 지금 미슐린 가이드에 꽂혔네. 와, 시내 주행만 하니까 연비 5km 나왔어. 지금까지 누적 연비를 보면은 7.4km 나옵니다. 그렇게 나쁜 건 아니죠. 3000cc에 그래도 준대형차니까. 주행거리가 많지 않으면 연비 안 좋고 고급유 넣는 게 막 그렇게 경제적으로 큰 부담되는 것 같진 않습니다. 주행거리가 많으면 그때 문제지. 미니도 좋은데, 미니.
음.
미니는 만약에 샀으면 애기 시트 밑에 할 데가 없잖아, 그치?
애기 시트?
뒷자리에 애기 시트에 할 자리가 너무 좁잖아.
옆에 태우는 거지.
아, 애기를?
애기?
어.
애기 둘이 탔을 때 뒤에 태워야 돼?
아, 옆에 태우는 거야?
아, 몰라, 나.
몰라, 나도 안 키워봐서 모르겠어.
그럼 내가 봐야 되잖아.
그치? 예진이 애기 키워본 적 있어?
없지.
한 번도 없어?
아, 뒤에 태우는 건가?
그거 모르는 게 당연하지 뭐.
초짜.
아니, 육아 대백과 이런 거 책 사서 읽으면 된대. 출발하고 정속주행 좀 하니까 바로 연비가 8km가 됐습니다. 아니, 벤츠를 타면 안전운전하게 되지 않아?
맞아.
아, 나는 벤츠를 탈 때면 항상 오히려 그냥 천천히 가게 되고 여유를 갖게 되고, 오히려 스포츠 모드 한 번도 안 눌렀지 지금까지.
오히려 내가 미니 같은 거 끌었으면 엄청 여기저기 막 쏘다녔을 것 같아.
그지? 예진이 질주 본능 있는 여자잖아. <laughs> 그지?
질주하는 거지.
근데 벤츠는 진짜 에코 모드랑 스포츠 모드, 그러니까 항상 에코 모드, 그지?
응, 맞아.
컴포트 모드, 그게 어울려 차가, 그지?
어,
아무리 CLS라고 해도 푹신푹신하고. 아니, 주차 만약에 안 되면은 삼청동 칼국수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삼청동 칼국수는 주차 돼.
어, 여기네.
도착했다. 여기다. 여기야. 주차 되네 여기.
왜냐면 미쉐린 가이드 기준에 주차도 포함돼 있을 것 같아.
아, 진짜? 아닐걸?
아니야?
어. 여기 칼국수 먹으러 왔는데요. 아, 여기서 내리면 돼요? 여기 엄청 고급이다, 예진아.
그러면 사골 칼국수 하나랑 보쌈 중짜?
보쌈충.
수육 안 먹고?
보쌈.
보쌈이 더 좋아? 근데 난 보쌈도 보쌈인데 얘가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진짜 맛있겠다. 여니까 안에 본색이 드러났어.
오빠 심지어. 매워 오빠.
매워? 내 거 아니야 이거 예진이 거야. 응? 아.
잘 먹었어.
맛있습니다. 여기 종종 와야겠다.
야. 집에 가.
우리 데이트할까? 제가 여기 주차를 하러 왔는데 오늘은 그 CLS400의 자동주차 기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차할 공간을 일단 보면은 여기서 저속으로 천천히 접근을 해야 됩니다. 일단 자, 센서가 인식할 시간을 줘야 되기 때문에 천천히 접근을 합니다. 접근을 하고 나면, 자, 접근을 하면 여기 가운데 P라고 써있는 글자 옆에 화살표가 뜨게 됩니다. 화살표가 뜨게 된 상태에서 자, 후진을 넣습니다. 후진을 넣게 되면 주차 어시스트를 작동할 거냐는 그 메시지가 뜨는데, 그래서 OK 버튼 눌러줍니다. OK 버튼 눌러주면은 자, 이제 아래다 놓고 주의 확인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자, 이쪽으로 들어갈 겁니다. 스티어링 휠을 지가 알아서 돌리고 있습니다. 자, D 선택이라고 뜨죠? 자, 이제 자동 주차가 완료됐는데, 아니, 주차를 평행 주차를, 그러니까 얘랑, 그러니까 저는 원래 이렇게 되길 바랬는데 얘랑 얘랑 공간이 넓으니까 이 차가 평행 주차로 인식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평행 주차를 해버렸어요. 평행 주차가 아닌 곳에 한번 제대로 다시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자, 저기다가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인식할 시간을 주면서 천천히 앞으로 갑니다. 자, 멈췄을 때 P 옆에 화살표가 뜨죠. 여기 P 옆에 화살표가 뜨죠. 그러면 후진을 넣어주고 주차 어시스트 시작 버튼 눌러서 OK 버튼 눌러줍니다. 그래서 엑셀 페달 놔서 후진으로 슬금슬금 가다 보면은 얘 또 평행 주차하기 시작한다.
뭐야? 어디가? 야!
받을 것 같아, 기둥에, 그지? 이거 기둥, 이 기둥 이거 인식 못한 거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빠, 안 돼, 안 돼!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바보네, 이거 완전히. 아, 나 뭔지 알았다. 그러니까 이 T자 주차 있지, T자 주차.
어.
T자 주차는 공간이, 이거 완전 박을 뻔했습니다, 방금. 공간이 한 칸 남았을 때 할 수 있는 것 같아. 저기 지금 두 칸 남아 있었잖아.
응.
공간이 한 칸 남아 있어야 돼. 여기다 해볼게. 여기다 해볼게.
아니, 바보야, 얘.
근데 주차 초보들한테는 유용한 기능이라고는 하지만 이 기능에 의존하다 보면은 평생 주차 실력 안 늘어.
음.
쓰면 안 돼, 결국. 지금 주차할 수 있다고 뜨지? 자, 후진 눌러서 주차 어시스트 시작. OK 버튼 누르고, 자, 후진합니다. 이젠 제대로 될 거야. 자, 스티어링 휠이 지멋대로 막 돌아갑니다.
오예, 정신 차려.
자, 브레이크 밟고 D 선택. 자, R 선택. D 선택. 자, 다시 R 선택.
아, 사람은 한 번에 할 거를 기계가 하니까 한 세 번, 네 번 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 그지? 자, 됐습니다. 주차 반듯하게 잘 되긴 했습니다. 아무튼 확실한 건 뭐냐면 쓰잘데기 없는 기능이라는 겁니다. 자, 오늘의 결론은 뭐냐면, 자, 사람이 주차를 훨씬 더 잘한다는 거. 인공지능은 아직 멀었다. 자율주행 자동차도 위험하다. 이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아, 아까 바보 같았는데 진짜, 그지? CLS 바보 같았지 진짜. 저기 앉자, 저 둘이.
마루빙수 하나 주세요.
네? 어떻게 먹으라고요?
참깨 과자.
아, 부셔서. 네, 알겠습니다. 네. 살찌겠다. 괜찮아, 여기 사건 터졌어, 사건. 망했어, 망했어. 여기 흘러넘쳐, 흘러넘쳐, 진짜. 망했어, 망했어.
말은 그렇게 하면서 또 팥을 엄청 퍼먹고 있지?
살찌겠다. 망했다. 그래, 갈 때 운전 좀 해주라.
우와.
얼마 전에 여기 사이드 wrapping한 거 피글렛이 제대로 긁었습니다. 제대로 제대로 긁었어 아주 그냥. 또 고쳐야지 또. 여기 단차도 생겼습니다. 여기.
오빠, 할 말 있어.
어?
타봐.
뭐?
할 말 있어. 차 긁고 그런 얘기 자꾸 하면 우리 나중에 차 팔 때 손해야.
어. 아, 이 소리 아니야.
아니야, 그런 얘기 하지 마.
차 안 팔 거야.
사람 이름 모르는 거죠. 여기 봐봐. 긁은 흔적들 엄청나지?
나는 휠 여기다 긁는 사람들이 이해 못 하겠던데.
오빠, 오빠라고 예외일 것 같아?
어? 자동주차 안 하네. <laughs> 오, 주차 잘하는데. 자동주차 한 거야?
어?
자동주차 안 했어?
내가 있지?
오,
자동주차 안 하려고.
주차 잘하는데. 자동차 쓸데없지?
어. 아니, 못 믿어.
어디가? 받을 것 같아 기둥이, 그지? 이거 기둥, 이 기둥 이거 인식 못한 거지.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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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안돼 안돼.
다 내려왔다, 차고. 주차하고 차고 내려가면 진짜 예뻐. 여기서 봤을 때 roofline 이렇게 쫙 내려가고, 여기 wide fender 이렇게 딱 튀어나오고, 휠도 이렇게 딱 스페이서 넣어서 딱 맞고.
어? 방금 좀 올라갔어.
아, 진짜? 여기. 아, 진짜 이쁘다. 갈까? 나?
손잡아.